입긴 입었고 긴 하의인데 뭔가 또 찢겨 있다는 게,
아, 찢을 바에는 입지 마라.
하의 실종을 좋아한다 일단.
아,
아, 딱 소개팅 룩스러워가지고.
아 소개팅이 하고 싶은 거야 지금.
아, 아, 아 이렇게 대놓고.
<laughs>
연락주세요. <laughs>
아, 아 이제 또 사월이잖아요. 또 저희가 이제 또 봄이 찾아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또 봄 하면 뭘까요, 여러분들?
패션이죠.
패션이죠.
패션입니다.
패션이지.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자 패션 월드컵 시작합니다.
아, 간만에 왔다, 간만에.
또 어떻게 이렇게 또 패자랄들만 이렇게 또 섭외를 했나. <laughs> 딱 이제 그 뽑힌 멤버들을 보고 아, 패션에 대해서 좀 일가격이 있는, 일가견이 있는 사람들만 모아놨구나.
아, 오늘 딱 그, 그 라인업 보는 순간, 아, 옷 잘 입고 와야겠다. 아, 안 된다, 이거.
아, 인정 인정.
이거 가, 까딱하다가 안 된다.
나도 사실 옷 샀어. <laughs> 어, 뒤지면 안 돼가지고. <laughs>
아무튼 오늘 저희가 이제 여자분들의 패션을 보고 어느 패션이 좀 호인지 아니면 어느 패션이 조금 불호인지에 대해서 저희가 월드컵을 해볼 건데, 다들 어떤 패션을 일단 선호하시나요?
봄이니까 봄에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 예를 들어서 뭐 셔츠라든가 아니면 블레이저 같은 거.
음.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룩 중에 하나가 약간 얇은 셔츠에 블레이저 오버핏으로 매치하고 약간 하의는 좀 짧게.
하의 실종을 좋아한다 일단.
아,
아, 그 셔츠가 바지를 다 가려버리는.
음, 일단 아, 그치.
아이 꼭 그럴 필요는 없는데.
어, 어, 약간 아, 밑에 아무것도 안 입은 느낌, 그런 느낌.
아, 아 이렇게 간다고?
어, 아, 약간 이런 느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이따, 이따 여러분들 답변할 때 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는 사실 봄의 상징은 가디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아하.
음, 가디건은 그러니까 추울 때 못 입고 더우면 못 입잖아.
음.
그러니까 딱 봄에만 입을 수 있어가지고, 특히 그 니트 가디건 딱 소개팅 룩스러워가지고.
아, 소개팅이 하고 싶은 거야 지금.
아. 아, 아, 이렇게 대놓고.
<laughs>
연락주세요. <laughs> 그래서 그게 딱 볼 때마다 뭔가 설레.
아. 일단 나는 이 둘과 반대로 난 좀 스트리트한 스타일.
음.
요즘 또 그런 게 유행, 유행하잖아. 워크 자켓.
아.
아, 맞지, 맞지.
워크 자켓 입는 여자분이 그렇게 섹시하더라고. 약간 좀 거친 야생인 느낌이 있을 것 같아.
어.
오,
약간 어떤 워크를 하는 거지? 그냥 궁금해지고.
아, 어, 더, 어, 그치, 그치, 그치.
여러 가지 워크가 많잖아. 어, 워크 자켓을 입으셨으니까 좀 이런
많지, 많지, 많지.
휘어 잡히고 싶어?
거친, 어?
<laughs>
아니, 각, 이거 약간 <laughs> 아니,
아, 아, 그의 취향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러면 반대로 이제 싫은 스타일.
내 스타일이 아닌 거는 그 프릴이, 프릴이
아.
어.
얼굴만큼 큰 거 있잖아.
아, 아, 어.
<laughs> 그러니까 어, 여기, 여기 쌍두를 이렇게 달고 다니는 그런 프릴 있잖아.
아, 약간 낙타처럼? 아, 아, 그런 낙타 스타일?
어, 어, 어. 그런 거 보면 살짝 좀 당황스러울 때가 있어.
어.
그러니까 그게 좀 어울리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
어. 음.
나도 비슷해. 사람이 귀여운 건 좋지만 옷을 너무 귀엽게 입는 건 약간 조금 부담스러워서 꽃무늬 이런 거 별로고, 프릴 이런 거 형처럼 별로고, 그리고 아까 레이스 이런 게 너무 과도하면 조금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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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근데 나도 완전 똑같은 게, 나도 꽃무늬 있는 원피스 스타일 되게 안 좋아.
내 스타일이 아니고, 어, 내 스타일이 아니고 그 다음에 약간 공주 공주 스타일, 그런 스타일은 좀 내 취향이 아닌데, 사실 우리가 이제 평균 연령이 지금 좀 있다 보니까
아,
어, 쉽지 않지. 어.
그런 스타일은 조금 쉽지가 않긴 하지. 아무래도 이게 나이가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
나이 이슈가 있다. 맞지, 맞지.
그렇네, 나이 이슈가 있네.
어, 근데 이거 무시 못 하거든. 음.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서로의 이제 취향을 좀 조금 알았으니까 이제 월드컵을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오버핏 후드의 찌청 vs 청순 화이트룩. 하나, 둘, 셋.
후드.
화이트룩.
나는 사실 너희가 반대로 고를 줄 알았어.
어, 진짜?
아, 진짜?
어, 반대로. 너 머메이드 룩 되게 좋아하잖아. <laughs>
머메이드룩 다음에 있어. 바로 골랐지.
아, 나는 왜 일 번을 골랐냐면 나는 좀 편안한 스타일이 좋아. 빡세게 꾸미고 나온 것보다는 그냥 집 앞에서 골목에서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그런 룩이 잘 어울리면 그 사람의 매력이 너무 돋보이더라고. 그리고 찌청이잖아. 이게 <laughs> 다들 무슨 표정을 왜, 아니 내가 무슨 얘기만 하면 <laughs>
아니, 아니 한, 한 템포 쉬고 찌청이잖아. 이러면은 당연히 그러니까 아, 아, 좀 불쾌했어 방금.
너무 그윽하게 봤어요. 안 담겼을 것 같아. 우리 봐가지고.
아, 그러니까 오버핏인데 찌청이잖아.
어, 응, 응.
그 뭔가 그 반대, 반대되는 느낌이 좀,
힙하다.
반전미가 있다.
어, 좀 힙, 힙해서 예쁘더, 예쁘게 다가올 것 같아.
그냥 문가 형님이 예쁜 게 아니라.
그것도 그렇긴 하지.
어.
나는 오히려 찌청이라서 화이트룩으로 갔어.
음.
난 찌청 약간 약간 부담스러워. 어, 입긴 입었고 긴 하의인데 뭔가 또 찢겨 있다는 게.
음.
아, 찢을 바에는 입지 마라.
아,
아, 여기 여기 이십 바 아니라고.
어. 아, 입어야지.
이십 바.
어, 입어야 되는데 어, 입을 거면은 제대로 입자.
아, 입어야지. 아, 입어야 되는데 왜 찢냐.
어, 어.
아, 아, 그래.
어, 아다르고 어다른 거라서 그렇게 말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너무 좋아.
하.
블랙 오프숄더 원피스 대 블랙 바시티 자켓. 하나, 둘, 셋. 블랙
바시티 자켓.
오프숄더.
오프숄더 원피스.
<laughs> 나도 사실 <laughs> 오프숄더 맨날 일 등 뽑았었거든.
어, 어.
너무 예뻐가지고.
어, 어.
난 오프숄더를 능가하는 옷은 아직도 없다고 생각해.
근데 왜 바시티를 골랐어?
어. 하지만 봄 하면 캠퍼스 개강이잖아. 그리고 개강하면 과잠이고. 그리고 이게 하의를 입기도 되게 너무 자유, 자유롭잖아, 바시티 자켓이.
아, 그치.
어. 막 치마를 입어도 진짜 어울리고, 아니면 그냥 팬, 롱팬츠 입어도 어울리고.
팬티라고 한 거 아니지?
<laughs> 아, 왜 그러는 거야?
약간 네.
내가 무슨 말만 하면.
약간 팬티 이랬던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입어야지, 입어야지.
어, 어, 오케이.
아니, 긴 바지든 짧은 바지는 다 잘 어울려가지고. 음. 그리고 이게 사람의 이미지도 귀엽든 청순하든 예쁘든 다 너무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일단 바시티. 냉정하게 얘기해서 대학교 졸업하고 바시티 입는 거 약간 눈치 보입니다.
애매하긴 해.
에, 대학생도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어.
아니면서 그렇다고 과잠을 입을 수 없으니까
이게 나이 이슈가 계속 들어가네.
나이 이슈가 어쩔 수 없이 있어서.
어쩔 수 없어. 지금 평균 나이가 지금,
어, 어쩔 수 없어.
아, 이게 과잠 안 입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아, 이거 말은 못하지만.
그리고 오프숄더가 솔직히 너무 좋아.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홀린 듯이 골라버렸다.
너무 좋긴 해.
오프숄더 싫어하는 남성분들 사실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한 번도 못 봤어.
사실 나는 오프숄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어.
이게 좀 반전이긴 해. 오프숄더 나 엄청 선호하지 않아. 난 오프숄더 일 바에는 varsity긴 해.
어?
근데 일단 바시... <laughs> 에?
에? 에?
에? 왜 내가 오프숄더 이거 원피스 골랐냐? 일단 머메이드 룩이랑 짬뽕이 됐어.
아,
그 여기 고, 이거 곡선이 보여 지금? 이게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살짝 이게 가리면은 확대 보면 확대가 되나?
아, 그렇게까지 봤어?
아, 어, 에, 가까이 봤지. 아니 왜 잘 골라야 되니까 옷의 디테일이 중요하거든.
아, 가까이. 아니, 잘 골라, 잘 골라야 되니까. 그치, 그치.
바시티 자켓은 그리고 사실 유행이 지났거든. 이거 한 이 년 전에 유행했던 거야.
아, 너무 너무 이제 조금 식상하다
너무,
어, 이게
솔직히.
너무 많이 있긴 해.
자주 보이고 이래서 나는 이제 요런 좀 섹시한 스타일이 좋다.
아, 시원하다.
아,
나이 먹을 만큼 먹었잖아. <laughs> 섹시한 게 좋아 이제.
그치?
나 이런 게 좋아 그냥. 이거 좀 어렵다. 비비드 가디건 대 무채색 앙고라 볼레로. 하나, 둘, 셋, 볼레로.
오,
어...
겹쳤나?
처음으로 다 겹쳤어.
오?
왜 다 볼레로를 고른 거야?
나는 사실 뭔가 옷의 차이라기보다는 무채색 때문에. 아, 진짜 요즘에 무채색으로 입고 다니는 분들 보면 너무 멋있어.
음...
너무 내 스타일이야. <laughs> 아, 그러니까 비비드한 것보다는 그게 더 내 스타일이다. 음. 왜냐면 이게 비비드한 거는 사실 옷에 집중이 좀 되거든. 음. 근데 무채색을 입고 다니면 뭔가 그 사람의 좀 더, 좀 더 눈이 가. 그 사람의 비어있는 곳에. 그러니까 옷이 엄, 옷?
어? 비어있는 거?
<laughs> 아니, 아니.
뭐 어디가 자꾸 비어있지?
아까부터 자꾸 말을 이상하게 하시는
아니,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니, 아니요.
팬티라 하질 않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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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오해세요, 오해세요.
그러니까 비비드가 어떨 때는 예쁘게 하면 예쁜데 너무 부담스러울 때가 있고, 그리고 우리 막 산책 가거나 뭐 한강 갔을 때 비비드한 걸 입잖아.
음.
음. 가장 중요한 이슈가 있어. 벌 꼬여요. <laughs> 아, 나 벌을 진짜 싫어하거든? 아, 나는 그래서 색감 있는 거 밖에서 입는 거 약간 조심스러워.
아. 아, 아 진짜?
어, 진짜. 응.
나는 입어본 기억이 없어서.
어, 그러니까 잘 안 입잖아.
어, 벌이 꼬이는구나.
다 어, 자연한테 양보합시다.
다음 깔끔 블레이저 대 섹시 볼레로. 하나, 둘, 셋, 섹시
블레이저.
블레이저.
볼레로.
취향이 너랑 나랑 맞는다.
어, 그니까.
어.
어, 그러니까 둘은 약간 조심해야겠다. 스타일이 겹쳐가지고 싸울 수도 있겠다.
아.
어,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아, 물론 나 블레이저 좋은데 섹시 볼레로가 섹시하잖아.
<laughs>
<laughs> 섹시하잖아.
아, 그저 섹시.
어, 그리고 이거 약간 위에도 약간 코디를 너무 잘하셨어. 좀 딱 달라붙는 약간 이게 원피스라 해야 되나? 이거에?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laughs> 살짝 파인 느낌. 나 많이 파인 거 안, 안 좋아하거든. 보일 듯 말 듯 이런 느낌이 너무 그 잘 살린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섹시가 요즘 트렌드다.
아, 그 본인의 취향 아닐지.
키워드가 확실하구만.
아, 아, 그래, 그래, 이거 취향,
어, 그렇지.
에, 아니, 아니 트렌드라고 하시길래.
취향 이거 월드컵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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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
아, 아,
<laughs>
트렌드.
아, 아, 건우 트렌드.
아, 건우 트렌드다.
범구는 왜 블레이저?
아, 난 일단 원래 블레이저를 좀 좋아해. 그러니까 봄 옷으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 재킷이나 블레이저 같은 거 좋아하고, 지금 이 코디 자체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어, 아까도 얘기했.
데님도 약간 tone on tone으로 이렇게 아예 어둡게 맞춘 다음에 아, 신발 포인트가 너무 예쁜 거야.
생지 데님에 이거 그거 같은데? 할로윈 그거 아닌가? 그건 같아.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왜냐면 뒤에 지금 보니까 할로윈이랑 같이 찍으셨어, 사진을.
와, 센스 있다.
센스가 있다.
와, 나 이제 알았어.
응. 아니, 너무 예쁜 거야.
오.
이게 노리고 딱 그 한 컷을 만들어낸 게 너무 예뻐서 전체적인 무드가 너무 내 스타일.
어, 아, 이건 진짜 인정. 음. 자, 착시효과 유발룩 대 젠틀 바텐더룩. 하나, 둘, 셋. 착시효과 유발룩.
착시효과 유발룩. 그래도 재미는 있으셨잖아. <laughs> 재미는 챙기셨잖아.
맞아, 맞아.
어, 그런 느낌으로 더 나은 것 같아, 이 룩이.
사실 나는 둘 다 너무 별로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바텐더는 진짜 아닌 것 같아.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거는 아니
어, 진짜 너무
어디서 찾은 거야 이런 사진을.
누가 아니 누가 이렇게 입고, 여자친구가 누가 이렇게 입고 약간
힘들어. 그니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옷도 옷인데 둘 다 자세가 너무 킹 받아요.
오늘 어떤 막 이러고 있을 것 같아.
<laughs> 맞아.
어떻게 한 거야 이거를.
막 이럴 것 같죠. 그러니까 아니 이거 그리고 착시효과는 약간 살짝 이거 아 이거 모델분한테 너무너무 죄송한데 이거 살짝 배 가스 찼을 때 포즈야. <laughs> 뭔지 알아? 아니 모델분 죄송합니다. 모델 음, 몰라?
뭔데? 몰라, 뭔데?
착시효과 유발로 딱 본 순간 어, 어 착시인가? 어 이러고 꿈이었나? 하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술 한 잔 먹고 보면 또 괜찮을 수도 있어. 어.
아, 매직아이 하고 봐 그냥.
어. 매직아이 하고 보면 되는데 이 바텐더 룩은 술 한 잔 할 때 바로 여기서 양주 타고 있을 것 같아.
계속, 계속 헷갈릴 것 같아. 술, 술을.
어.
<laughs>
아니 막 그 폭탄
아, 주문을 여기다 할 것
어, 주문을 여기다 할
어,
같아.
것 같아.
폭탄주 그거 알아?
아, 미도리 샤워 하나 주세요 해야 될 것 같다고 여기다.
어. 그래서 이거 조금 너무 과하다. 너무 과하고 너무 부담스럽고 이렇게 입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 우리가 오늘 지금까지 장장 한 시간 동안 서로의 패션 취향을 패션
아, 없어 없어.
너무 잘 알았어.
취향을 알아본 게 맞긴 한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건우는 섹시, 건우는 섹시.
아,
그것만 뇌리에 박혀있어 지금.
어, 건우는 섹시. <laughs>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코디 본 것 중에 one pick을
음.
음.
진짜 고르자면
나는 맨 처음에 얘기했던 오버핏 후드에다 사실 찌, 어, 찌창, 찌청보다는 오버핏 후드가 좀 더 찌청보다는 <laughs> 오버핏 후드, 후 <laughs>
아, 뭔가 형님? 발음 좀 잘해줘. 어, 정확하게. 어, 찌청. 어. 아니 후부 후두부 후두부 뭐 뭐 길 가다 내 후두부 때리겠다고? 뭐야? 뭐 아리랑치기야?
아, 그러니까 어.
어쨌든.
후드복 어떻게 오버핏이에요?
<laughs> 후드티가 포인트인 거지. 어, 왜냐면 나는 사실 봄 하면은 그러니까 자주 만나고 싶고 맨날 맨날 그 저녁마다 보고 싶단 말이야.
어.
그러면은 뭔가 대단하게 예쁘게 패션에 신경 쓴 것보다는 그냥 그 사람의 매력을 좀 더 잘 볼 수 있는 어, 꾸안꾸 느낌으로 딱 후드티 같은 게 제일 봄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꾸안꾸 느낌으로.
나는 그 블레이저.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나는 약간 재킷, 블레이저 이런 약간 그런 느낌을 원래 좋아하는데, 특히 이 룩에 지금 이 사진의 이 코디가 어떻게 보면 약간 전체적으로 무채색이잖아.
음. 음. 음.
그래서 좀 어, 봄에는 약간 어둡나 싶을 수 있는데 그걸 신발이 다 해결한 느낌.
나는 전체적으로 무난한데 포인트 하나 주는 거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특히
그런 게
어,
색깔 가지고는.
중요해. 진짜 디테일이야.
아,
음.
어.
그런 거에서 약간 패션에 대해 좀 많이 알고 있다라는 느낌이 너무 들어서 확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
어, 아, 이, 음, 오. 나는 뭐 아까도 내가 주구장창 얘기했지만 블랙 오프숄더 원피스를.
아.
아,
새로운 취향을 알아가는 그.
와, 진짜 다들, 다들 취향이 대쪽 같다?
아니, 아.
<laughs>
이 사진도 너무 완벽한 게 이 빨간 머리와 이 블랙 원피스의 조화가 너무 이 기깔났고, 이런 코디는 겨울에 못 입어. 또 가을
아, 저
맞아,
겨울은
춥죠. 너무 추워요.
추워.
추워서 못 입어요 사실. 그래서 봄밖에 없는데 얼마나 좋아.
어, 우리한테 공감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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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 미안해. 아, 얼마나 좋아요. 예. 근데 하지만, 하지만 패션은 뭐다?
하지만, 하지만.
아, 그렇죠.
자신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해도 사실 본인이 좋아하고 본인이 소화 잘하고 본인이 자신감 있게 입으면 사실 그게 멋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조언은 조언대로 듣되 이제 본인의 스타일을 잘 찾아서 그렇게 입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구독 부탁해. 안녕.
예쁜 옷 입으세요. 볼레로 근데 난 뭔지 몰라 사실. 이게 팔만 이렇게 입는 건가?
볼레로, 어.
예, 여기만 열어. 약간 가오,
아, 아,
그,
가오리룩 같은 거 아니에요?
어.
경윤 피셜 만들다만 <laughs> 옷이라, 옷이라고.
<laughs>
어, 그럼 이렇게 하면 겨드랑이가 보여?
어, 어, 보이지?
들면 보이죠. 보통 나시 같은 거랑 많이 매치하던데.
어, 어.
아, 너무 좋은데?
<laughs> 겨드랑이 보이는 게 좋다고?
어, 아니, 아니, 힙하잖아.
아, 아, <laughs> 미쳐.
아, 맞지.
힙하잖아.
맞지, 맞지.
아, 왜?
힙하네.
어, 힙하니까.
어, 나도 좋아.
어, 어, 겨드랑이가 보여서 좋은 게 아니라 그런 쉽지 않은 코디를 소화한다.
어, 어.
아, 숨 쉴 틈을 안 주고 공격을 해.
어, 어, 어,
미친 것 같아.
어.
어. 그리고 이게 사실 땀이 많이 나.
어.
여름에 더워서. 이거 식히고 좋잖아.
아, 본, 본인이 입을 것도 아닌데 <laughs> 땀 식히는 거 왜 생각해줘?
그래서 이제 좀 쾌적한 데이트를. 아니, 그러니까 팔짱 끼면은 살짝 이게 촉촉해질 수 있어.
아, 야, 왜 이래?
어. 근데 요거는 이제 팔짱 꼈을 때 여기가 좀 어, 쾌적하다.
아, 씨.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볼레로, 볼레로 하고 넘기겠습니다.
볼레로.
아.